이 우박눈 있잖아요. 싸락눈, 우박눈 뚝뚝 떨어지더라고요. 이렇게 밤새도록. 이거를 어, 안 했더라면 이거 다 뭉개지고 요번에는 정말 손 쓸 수 없게 다 뭉개지며 찢겨서 아이들이 요 대로에 다 뛰쳐나갔을 거예요. 그러면 몇 명은 교통사고로 죽고 못 돌아오고 얼마나 마음을 애태웠는지 이 집세 밀리고 병원비가 밀리고 막 그래도 이게 제일 급해서 했잖아요. 그리고 마침 또 허동사랑님께서 칠십만 원을 그때 주셔가지고 빨리 재료 사고 또 해가지고 어, 그 다음에 난로 연통 다 샀죠. 세, 세 곳에 다 설치 다 했죠. 이 주, 삼 주 했나요? 이거는 이 주 동안 했어요. 음, 두 번 왔죠. 예, 연탄 난로하고는 삼 주, 사 주 했나? 어, 여기는 이렇게 이제 노끈을 다 이렇게 만들어 땅을 팠어. 삼촌이 다 이게 해놨어요. 이거 음, 이렇게 작업이 쉽지가 않았어요. 굉장히 어려웠어요. 근데 이렇게 지금 돼갖고 무너지지 않게 이렇게 해놨어요. 어, 그러나 이제 한 번 더 와서 저 안쪽에서 시멘트 공구루가 안 됐기 때문에 무너지거든요. 안쪽에서 이 주춧돌을 또 받추는 작업을 한 번 더 해야 돼요. 음, 그래서 지금 이제 무너지지 않고 밤새 이게 지금 싸락눈이에요. 큰 우박 같은 눈이라서 어, 정말 겁났는데 또 여러분들도 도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허동사랑님께도 또 여러분들께 예, 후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 안 그러면 여기 열, 이렇게 저 연탄이 저, 어, 변숙자님께 오백 장 연탄 주시고 항상 그 연탄 깔 때마다 감사하고 기도를 드립니다. 그 다음에 작년에 정영숙님께서 또 우리 핑키맘님 칠십만 원을 주셔서 연탄하라고 얼마나 또 여러분들의 또 후원금으로 또 하고 아이들이 너무 따뜻합니다. 이게 지금 뭐 손익 계산은 할 수 없어요. 열다섯 마리를 위해서 뭐 이렇게까지 하나 싶지만 한 마리라도. 그리고 하, 또 여기가 지금 집이 아이들이 있는 곳이 집, 큰 집이 세 채에다가 마당에 또 설치가 많이 돼 있고 땅이 육백 평이죠. 백 평도 큰데 육백 평 이걸 전부 다 관리를 하자니, 예, 아침부터 제가 이제 바쁘게 다, 다녀야 돼. 특히 전기 같은 거 그런 거 또 아이들을 마당에 놔서 빨리 또 놀게 해주고 또 추우니까 또 들어가야 되고 하니까. 잘 주무셨습니까? 우리가 제가 일어나자마자 할머니 방 엉망이다.
잘 좀.
우리 저기 일어나자마자 제가 알지 엄마 왜 아이들 문 열어주고 마당에 예? 숨쉬게 하고 물 갈아주고 막 정신없이 이걸 다 도니까 동네 한 바퀴를 바깥에 또 뜨거운 물 해주지 아이들.
그 내가 있는 거 없는 것도 몰라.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laughs> 엄마가 일어나신 거는 알고 한 두 시간 정도 이러면 한 시간 보통 한 두 시간 어떨 때는 세 시간 지나서 엄마가 이제 배고프다 막 쓰러질 것 같다 그러면 아, 잘 주무셔서 일어나셨어요 인사.
<laughs>
<laughs> 그래 안 그래? 그래서 미안해. 그래도 내가 엄마가 이렇게 아침에 자기가 일어나서 아침에 자기 손으로 어, 커피를 한 잔 자기가 항상 하거든요. 엄마가 하루에 한 잔씩을. 어, 그, 그러니 얼마나 내가 고마워. 음, 알겠습니다. 하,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해보세요. <laughs> 영상 하, 저기 가, 우리 삼돌이가 엄마 쳐다보고 있어. 할머니. 삼돌이가 제일 착하지.
이것들이 다 내를 알아.
그럼 알아. 할머니가 얼마나 좋아해 주니까. 아이고 난리가 났다 또 아침부터 둘이. 엄마 얘 둘이 또 아침부터 난리 났다.
신났다.
음. 이것도 모자라서 밤에 이부자리 켜놔놨어도 이러거든. 불을 꺼도 이래 한참. 얼마나 어, 얼마나 놀고 싶은지.
그게 다 꼬나가 이렇게.
음. 이렇게 따뜻한 불에.
밥은 안 지났나?
밥은 있어요 원래. 애기들. 요 불을 이제 엄마가 켜놔놓고. 맞죠? 오오오오오오오오. 기저귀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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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기저귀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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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어여 어여 기저귀 그 내려오자. 어 기저가 어, 얼마나 따뜻해. 응, 얼마나 따뜻해 너희들. 응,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애기야 애기 뭐 뭐 뭐 또 기저가 기저귀 내려오세요. 기저귀 내려와. 응, 기저귀 얼굴 다 이제 거의 조금 남았네 아직.
기적이 내려와. 그러지 말고. 기적이 내려와, 내려와. 응, 엄마 이거 앞으로 한다. 오이, 오이. 아이고. 아침인데 좀 조용하게 하자. 어, 내려와, 내려와. 왜 그래? 지금 방 안에서 이게 지금 옷을 다 벗겨도 될 만큼 따뜻해요. 옷을. 또 요 난로를 안 피울 때는 또 옷을 다 입힙니다. 예, 하루에 세 번 예, 피우고 끄고 그렇게. 자, 오늘도 너무 장난 많이. 안돼 안돼. 어이구, 삼돌이가 화났어. 어, 시끄럽게 한다고 봐. 항상 엄마. 어우야, 우리 삼돌이 규열반장. 우리 삼돌이가 음, 어이구, 우리 메이가 삼돌이 닦아주네. 어야. 기적이 이리 와. 기적이 얼굴 한번, 어, 기적이 그만해. 키가 커갖고 계속 뭘 끄집어내려고 여기다. 여기 엄마 다 치워, 치워야 돼. 만남이 너 그런 거 주워 먹지 마. 안 돼. 어이 어이 어이. 아, 또 조용한 아침이다 진짜. 어, 빨래 널어놓고 여기다. 빨래 널어놓고. 삼돌아. 아, 또 우리 기적이 좀 봐. 기적이. 기적아. 기적이 얼굴 한번 보자. 다 거의 지려져. 연탄 연탄 거기 어, 좀 남았. 연탄 거기 나 들어가지 마. <clears throat> 연탄 아르바이트 또 하러 갈 거야? 응? 너무 따뜻해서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따뜻하다. 그래도 마당이 바로 있어서 얼마나 좋아. 자, 이리 와, 애기. 드디어. 여기는 작년에 마음의 비님께서 주셨던 이 온돌 전기장판으로 그 밑에도 따뜻하니까 하여튼 그러한 어, 이 일들이 하나. 자, 들어와 드리야. 이제 저 셋이 들어가자. 응, 우리 동이는 어, 동이야. 자, 우리 동이 바닥에 여기 자다 막 뜯어나가지고 막 이불을 또. 동이는 그 뒤에 뇌를 그 엠알아이를 해보라 했지만 돈이 없어서 지금, 근데 지금 잘 지내고 있어요. 예. 우리 동이야. 자, 애기들 나오자 이제. 애기들 따뜻해. 여기도 얼마나 따뜻하게 지내고, 여기서는 바다가 보이고. 이 집에 어, 실내는 어디에서든 바다가 보여요. 바다가. 음, 바다가 보이고.
이제 내가 힘들어서 이걸 다 못하니까 거미줄이 <laughs> 유령집처럼 거미줄이 나와요. 그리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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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리아, 우리 리아. 여기가 원래는 이 거미줄, 여기는 원래 제가 너무 예쁜 커튼을 기다랗게 그때 민박하려고 샀어. 그때 다 준비를 했었는데 애들이 다 뜯어버렸어. 이게 뭐 감당이 감당이 안 돼. 조금 열어놓을 것 같다고 해서 눈에 좀 놀, 놀게. 어, 들어오면 따뜻하니까. 자, 애기들. 아, 여기도 이중문으로 해놨어요. 여기 하나. 어, 어딨어? 어? 여기도 어, 이중문으로 이렇게 해놓고. 눈이 너무너무 많이 내렸어요. 뜨거운 물 지금 다 갈아줬고. 아침 시간입니다. 애기들 안녕. 잘 잤어? 에이, 착하네. 자, 어이, 엄마 맞네. 잘 잤어? 응? 눈, 눈, 눈이 너무너무 많이 내렸네. 안녕, 애기들. 이봐, 밖에 눈이 이렇게나 많이 쌓였어. 안녕. <laughs> 안녕. 애기들 안녕. 응?
자, 이불이 막 끄집어 내려왔네. 자, 불 잘 됐는가 한번 보자. 문 열고 꼬맹이 잘 잤죠? 자, 와우, 잘 돼 있네. 아유, 잘 타고 있었네. 자, 성공이, 그림이, 빛나, 보람이. 자, 이거 바로 하자. 엄마 이불 좀 바로 해줄게. 자, 알지? 아이고, 따뜻하다. 응? 여기 밑에 전기장판이라서 엄청 따뜻해. 응? 눈곱 떼고, 아이다. 어야, 강산이 이리 와. 까면 안 돼. 자.